자, 이번 시간에 2부에 골다공증에 가장 좋은 칼슘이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오시면서 보니까 오메가3, 오메가6, 오메가9 영양제들 드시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오메가3 뒤에 이렇게 딱 보시면 주성분이 보니까 DHA, EPA 수치를 높여주는 생선 이런 것들을 많이 드시는데 오실 때 지금 오메가3를 드시고 계시는 분들이 여러 분 계시더라고요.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여러분들이 그걸 열심히 드시는데도 불구하고 뼈 밀도는 현저하게 떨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게다가 칼슘 레벨이 칼슘이 모자라서 빠져나가는 게 나가는 게 아니고 칼슘은 충분한데 칼슘이 계속 유출되는 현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칼슘 영양제를 계속 드시고 계시는 많은 분들이 이유가 뭔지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이 답을 얻게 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강의 내용도 이제 자료를 찾는 분들이 많으셔서 기적을 낳는 온전한 채식의 김평훈 박사님의 논문 재료들을, 그 데이터를 잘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골다공증에 가장 좋은 칼슘은 어떤 칼슘일까요? 우유? 여러분들 골다공증 생기니까 병원에서 뭐 먹으라고 하던가요? 칼슘약, 또 우유, 메르치, 생선, 그리고 오메가3 영양제. 자, 여러분들이 드시고 계시던 거 다들 가지고 오셨었는데요. 와서 <laughs> 검사해보니까 어때요? 칼슘 레벨이 지금 칼슘이 빠져나가고 있습니까? 저축되고 있던가요? <laughs> 많이 빠져나가고 있으시죠? 자, 원인이 뭔지 이번 시간에 답을 좀 얻게 되시길 바랍니다. 자, 전 세계 대학과 정부의 권위 있는 보건관리 책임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건강을 증진시키기 위해서 특별히 통곡식하고 콩 종류를 더 많이 먹으라고 권장합니다. 옛날에는 유방암 환자분들 이제 에스트로겐을 촉진시키는 줄 알고 콩을 못 먹게 했습니다. 그죠? 그랬는데 요새는 이제 대학병원에 다 가면 거의 다 유방암 환자들도 난소암 환자분들도 전립선암 환자분들도 콩을 많이 드시라고 권장을 특별히 보건학회에서 많이 하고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암 환자들에게 이 콩 종류, 이 IP6 피트산염이 얼마나 중요한지 제가 이제 몇 시간에 걸쳐서 여러분들에게 많이 말씀드렸는데, 요새 최근에 이제 학회에서 이 논문에서 아주 활발하게 발표되는 연구가 뭐냐면 피트산염이 얼마나 중요한가입니다. 그래서 일부에서는 이제 그 유튜브에 뭐 현미밥을 먹지 말아야 되는 이유가 나오는 경우도 있는 것 같지만, 여러분들이 보실 때 어떻습니까? 왜 영양학자들이 흰쌀, 흰밀가루, 흰설탕, 이 고도로 정제된 정제유와 같은 정제된 곡류를 못 먹게 하냐면, 영양학자들이 일컫는 junk food, empty calorie, 영양가가 하나도 없는 쓰레기 음식이라는 이런 심한 표현까지 하시는지 아십니까?
정제되어 있는 곡류에는 뭐가 없냐면 피트산염이 없습니다. IP6 피트산염. 그 피트산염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지금 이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통곡식과 콩 종류, 콩, 팥, 녹두, 갈반조, 렌틸콩. 자, 이것을 더 많이 먹으라고 권장하는데 피트산은요? 자, 우리 공부하셨죠? 피트산 IP6는 모든 식물의 씨앗에서 발견되는 자연물질입니다. 씨앗에서. 자, 그래서 식물학적으로 말하면 피트산, phytate는 모든 씨, 특별히 콩 종류, 곡물, 견과류, 각종 씨앗에 많이 들어있어요. 근데 아주 수십 년 동안 피트산이 우리 몸에 각종 무기질이 섭취되는 것을 방해한다고, 흡수되는 것을 방해한다고 피트산이 많은 음식을 먹지 못하게 했었습니다. 그랬더니 암 환자가 더 많이 생겨요. 그랬더니 뼈질환 환자가 더 많이 생기고 골다공증이 너무나 많이 생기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1949년에 어떤 학자들은 견과류를 먹으려면 볶거나 물에 담가서 싹을 내거나 해서 phytate를 없애고 먹으면 무기질이 잘 섭취될 수 있고 칼슘을 잘 섭취할 수 있다고 발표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한때 이제 말린 곡식, 볶은 곡식을 많이들 드셨었어요. 자, 그래서 phytate와 뼈의 건강에 대한 관심이 많은 사람들에게 높아졌는데 재밌는 실험들이 있었어요. 1949년에 실험실에서 강아지에게 실험한 결과 고피트산염 섭취를 많이 먹였더니 강아지가 칼슘 섭취를 막아서 뼈가 이 칼슘이 섭취가 안 되고 흡수가 안 되면서 강아지 뼈가 약해졌답니다. 그래서 이 강아지 실험 연구를 통해서 아, 이 피트산염을 먹이면 안 되겠구나, 이런 결론을 내렸어요. 그 다음에 이제 강아지 실험 다음에 쥐를 가지고 또 실험해봤습니다. 하루에 빵 10덩어리와 같은 양의 피트산을 먹였더니 피트산이 영양제를 저항해요. 항영양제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피트산 먹이면 안 되겠구나. 강아지와 쥐 실험을 통해서. 그래서 이때 1950년대만 해도 피트산을 많이 제한했었습니다. 특별히 환자들에게. 자, 그런데 최근에 와서는 거꾸로 완전히 뒤집혀졌어요. 아주 강력한 천연탄수화물만큼 강력한 항암제 못지않게 중요한 그 음식 항암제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 정제되지 않은 곡류에 있는 현미와 또는 통밀, 오트밀, 그리고 콩 종류들, 각종 콩 종류들, 그리고 hemp씨, 아마씨, 치아씨 이런 씨앗, 산 음식들이, 여러분 씨앗은 보면 뭡니까? 생명력이 있죠. 싹을 내고 이삭이 열매를 맺고 예, 줄기가 되고 생명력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산 음식 대신에 다 뭐예요? 조리돼서 먹을 수 있는 고기, 생선, 조미료 팍팍 넣어서 센 걸로 먹을 수 없는 효소가 죽어있는 죽은 음식들을 먹으니까 우리 세포가 병이 들고 지금 현재 이런 모습들로 돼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피트산이 어떤 그 역전이 됐냐면 이 도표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실 거예요.
자, 최근에 이제 피트산이 항암제 기능을 아주 아주 강력한 항산화제 역할을 한다는 것에 대해서 여러 논문 발표들이 참 많이 발표되고 있는데요. 만일 이제 쥐에게 그 다음에 또 누구에게 강아지에게 실험을 봤을 때는 피트산이 뼈를 약하게 하더라, 이런 결론을 내렸는데 사람에게 고피트산을 한번 적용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어떤 그 결론이 나왔냐면 처음에는 약간 칼슘이 빠져나가는 듯 했어요. 역시 피트산을 먹이면 뼈가 약해지고 칼슘이 빠져나가는구나. 그랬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피트산염에 잘 적응하면서 강력한 항암 효과를 내면서 뼈가 튼튼해지는 것을 보게 되고 뇌 기능이 안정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기한 게 비타민 B군은 뇌 음식이죠. 뇌 영양소. 그래서 공황장애, panic disorder 같은 이 공황장애나 또는 우울증, 조울증, 또 이제 뭐 이 뭡니까 지금 이제 간질이나 파킨슨 요런 뇌 병변 질환, 또 이제 뇌경색, 뇌졸중 뭐야 뭐야 뇌신경 기능에 이 영향이 안 좋은 분들에게 비타민 B군을 안정화시켰더니 상태가 훨씬 더 완화가 되면서 좋아지는 것을 보게 되고, 뿐만 아니라 뇌 기능만 안정되는 게 아니라 뼈 기능이 튼튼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넘어가서 어떤 기능을 보냐면 우리는 비타민 C, 항암 방사선 하시면 면역력이 너무 떨어지기 때문에 비타민 C 항암요법을, 면역요법을 같이 하시죠. 그래서 이제 암 환자는 비타민 C는 필수 영양제로들 많이 알고 계시는데 최근에 지금 발표되는 연구에 의하면 비타민 B군과 B complex, B 복합제가 뇌 기능만 좋아지고 뼈 기능만 좋아지는 게 아니라 강력한 항암제 역할을 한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진짜 과학이죠. 예, 과학입니다. 자, 이 논문 보시면 재밌습니다. 이 논문은 고피트산염 음식, 특별히 콩이나 견과류, 견과류가 뭔지 아시죠? 호두, 뭐 잣, 아몬드, 캐슈넛, 예, P53 유전자를 활성화시키는 여러 가지 이런 견과류 종류들, 그리고 통곡식을 피하는 사람들의 골밀도가 더 나은가, 더 나쁜가 실험 결과를 했는데 어떤 결과였을까요, 여러분? 피트산을 많이 먹인 사람들이 이 뼈가 더 골밀도가 좋을까요? 아니면 피트산을 적게 먹는 사람들이 골밀도가 좋을까요? 많이 먹는 사람들이 뼈가 튼튼할까요? 어우, 공부 잘 하셨네요. 자, 이 도표가 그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험 결과는 여기 지금 normal phytate 이 소비자들, 그러니까 정상적인 이 피트산을 섭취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다이아몬드 모양입니다. 요 위에 도표이고, 그 다음에 이제 낮은 피트산염을 섭취하는 사람들은 요 밑에 사각 표시 있는 요 표시가 낮은 피트산염을 섭취했을 때입니다. 자, 그런데 어떤 데가 지금 이 뼈밀도가 높은지 한번 보세요. 정상적인 피트산을 먹은 사람들과 피트산을 좀 낮게 먹은 사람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뼈밀도가 높습니까?
어떤 게 위에 있어요? <laughs> 지금 보니까 마이너스 0.592에서 0.203이면 어떤 게 높습니까? 예, 여기 지금 calcaneus 발 뒤꿈치 뼈가 이 피트산을 많이 먹였을 때와 적게 먹였을 때 마이너스가 좋을까요? 플러스가 좋을까요? 플러스가 훨씬 좋죠. 고피트산염을 먹였더니 발 뒤꿈치 뼈가 골밀도가 굉장히 현저하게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척추뼈에도 그 lumbar column도 보니까 지금 이제 이 피트산을 적게 먹였을 때와 많이 먹였을 때 어디가 더 골밀도가 좋습니까? 피트산을 많이 먹인 거. 자, 그 다음에 대퇴골 쪽을 봤습니다. femur neck 쪽을 봤더니 자, 마이너스 0.711과 마이너스 0.036 어디가 더 이 골밀도가 좋습니까? 많이 먹은 쪽이. 자, 뼈 밀도를 높이는 것 확실하게 나왔죠. 피트산을 많이 먹는 것이. 자, 피트산이 어디에 많이 들어있습니까? 예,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이 매일 드실 수 있는 거. 예, 볶은 곡식, 통곡식, 예, 정제되지 않은 곡류. 왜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미를 드셔야 되고 정제되지 않은 호밀, 통밀, 그리고 콩 종류들, 예, 드셔야 되는지 이제 이해가 되시죠? 아직도 이제 이런 기본적인 것에서 헤매고 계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자꾸 안타까워서 강조를 하고 들어갑니다. 오시는 분들 가운데 아직도 <laughs> 현미밥을 못 먹어요. 왜 먹어야 돼요? 이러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셔서 제가 참 안타까울 때가 좀 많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피트산염을 섭취하게 되면 이제 도표를 보신 것처럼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확실한 효과가 있다는 거 이제 보셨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뼈밀도 검사할 때 뼈밀도가 현저하게 떨어지고 지금 칼슘이 너무 많이 빠져나가고 뼈를 튼튼하게 하는 알칼리성 인산분해 효소나 오스테오칼신이 분비가 안 되는 분들에게 제가 뭐 드시라 그래요. 계속. 현미하고 기본으로 저희 강황에다가 현미 넣고 콩은 나오기 때문에 hemp씨하고 아마씨 꼭 드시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왜 그런지 이제 아시겠습니까? 뼈 밀도가 올라가면서 여러분들이 뼈가 튼튼해지고 골다공, 골조송이 다 예방이 되면서 파골세포 계수, 풍습계수가 없어져 버려요. 그러면서 뼈만 튼튼해지냐? 보니까 비타민 B군이 올라가니까 뭐가 좋아져요? 여러분 뇌혈관, 뇌동맥류 막혀있던 것들이 다 뚫려요. 뇌혈관의 콜레스테롤로 이 뭐야 뭐야 중풍 이거 오던 분들이 뚫리기 시작해요. 거기서 끝나느냐? 어디까지 가요? 항암 효과가 너무나 좋아지는 것을 여러분들이 경험하게 되잖아요. 맞습니까? 이해되시죠? 네네. 자, 그런데 재밌습니다. 자, 지금 보신 연구 결과처럼 고피트산염을 섭취했더니 골다공증이 예방됐는데 피트산염을 적게 먹였더니 골다공증이 많이 발병되는 결과를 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피트산염을 먹였더니 항골다공증 약인 포사맥스와 비슷한 뼈가 녹는 것을 억제할 수 있는데 이제 뒷장에 재밌는 얘기가 있습니다. 피트산을 가장 많이 섭취하는 사람들은 골밀도가 현저하게 쑥쑥쑥쑥 올라가면서 뼈가 튼튼해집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가장 높은 피트산염 레벨을 유지하는 여성들은 척추와 골반뼈의 골유실이 가장 낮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피트산이 많은, 특별히 이제 대퇴골 골절상이 상당히 줄어듭니다. 그래서 암 환자분들은 이 골절률이 상당히 높고 골다공증에서 특별히 항암 방사선 하신 분들은 뼈 밀도가 현저하게 떨어지십니다. 그리고 칼슘이 몸에서 너무나 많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것에 대한 이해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이거 정말 재밌는 연구입니다. 이거 보시기만 해도 아실 텐데 첫 번째 도표를 보시면 10년 동안 피트산염 섭취를 높이면 높였더니 척추뼈도 건강해지고 팔뼈도 어깨뼈의 골절상 위험도가 상당히 줄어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두 번째 도표도 특별히 엉덩이, 대퇴골 골절이 가장 많이 떨어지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이유는 뭐냐면 이거 보세요. 뼈를 먹는 세포가 있어요. Bone eating cell. 뼈를 먹는 세포가 여러분들이 오스테오칼신이나 뼈를 튼튼하게 하는 효소, 피트산염이 적은 음식을 먹게 되면 뼈를 먹는 세포가 만들어진대요. 뼈를 먹는 세포가. 그래서 칼슘이 빠져나가는 겁니다. 유실 있는 거 보셨잖아요. 칼슘 영양제도 지금 이렇게 많이 먹고 있는데요. 저보고 질문하세요. 저 칼슘 많이 먹는데요. 골다공증이 심하다 그래서. 근데 보니까 어떻게 되고 있어요? 뼈를 먹는 세포가 다 잡아먹고 있어요. 자, 그 뼈를 먹는 세포의 먹이가 뭔지 아시죠? 뭘까요? 뼈를 먹는 세포의 먹이. 모르시겠어요? 아직도? 산성 음식이겠죠. 예. 자, 이 피트산은 뼈를 먹는 세포가 만들어지는 것을 막아서 뼈를 먹는 활동을 저해하기 때문에 칼슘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잡아주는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해되시죠? 너무 재밌지 않으세요? 자, 이거 좀 보세요. 이 그림 보면 현저하게 이해되실 거예요. 자, 뼈를 먹는 세포로 인해서 칼슘이 다 빠져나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꾸 오메가3 생선 기름으로 되어 있는 영양제를 자꾸 드시면 뼈를 먹는 세포의 먹이에요. 그러면 점점 더 칼슘이 빠져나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산성 음식 대신에 여러분은 골밀도를 높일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IP6 피트산염이 높은 이 정제되지 않은 곡류, 현미나 통밀이나 호밀이나 햄프씨, 아마씨, 치아씨, 각종 견과류들이 뇌병변에 얼마나 좋은 특효약인지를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라는 겁니다. 이제 3부에서 파킨슨 공부하실 때 여러분 아주 재밌는 연구 결과들을 좀 보실 건데요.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이 도표를 보시면 정말 재밌어요. 피트산을 먹지 않는 그룹이 왼쪽 그림이고요. 오른쪽은 피트산을 먹는 그룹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까만 거는 뼈가 이렇게 상실되는 도표예요. 칼슘이 빠져나가는 거. 어느 쪽이 칼슘이 많이 빠져나가는 것 같으세요? 왼쪽이 많이 빠져나갈까요? 오른쪽이 많이 빠져. 그림만 보시면 어디가 시꺼먼 게 더 많습니까? 왼쪽이 훨씬 많죠. 피트산을 안 먹는 그룹. 여기는 피트산을 먹는 그룹. 뼈를 먹는 세포가 칼슘을 다 뺏어가요. 여기는 안 빠져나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기하게도 하늘마을 와서 hemp씨 아마씨를 먹고 통밀을 먹고 현미를 먹고 했더니 골밀도가 올라가면서 오스테오칼신, 알칼리성 인산분해 효소가 쫙쫙 안정적으로 2주, 3주 지나가니까 안정되는 거 보시잖아요. 지금 여러분들 대부분이 그러시거든요. 제가 설명드리잖아요. 검사할 때마다. 이제 이해가 되세요? 아, 그냥 숫자 몇 개만 줄어드는 것만 <laughs> 관심 있으시구나. 이거 우잖아 이거. <laughs> 제가 이번 주부터 더 확실하게 보여드려야겠네. <laughs> 설명드려도 저 몇 개 줄었어요만 맨날 보시는 거죠? <laughs> 너무 재밌지 않으세요? 아, 저 이거 너무 재밌어서 와. 예. 자, 포사맥스 약이 비슷한 효과를 냅니다. 피트산은 bisphosphonate 계열의 약으로 인한 합병증. 여러분들 이제 뼈를 튼튼하게 한다고 드시는 모든 이 포사맥스 계통의 약들, 이 뼈를 약화시키는 약들은 자, 골다공증, 골소송증, 골연화증을 예방하기 위해서 먹는 이런 약들이 오히려 뼈의 괴사와 같은 문제를 유발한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런 약의 부작용으로 오히려 턱뼈의 괴사의 necrosis가 된다는 것입니다. 턱뼈가 더 내려앉아요, 더. 예, 이런 약을 먹음으로 뼈들이 썩어나가고 칼슘이 자꾸 유실되도록 하지 마시고 지혜를 얻으시라는 겁니다. 뼈를 먹는 세포에 먹이를 주지 마시라고요. 그러면 칼슘이 더 이상 유출되지 않고 보유하실 수 있다고요. 예, 여러분은 칼슘이 모자라서 빠져나가는 분 여기 한 분도 안 계세요. 희한해요. 칼슘이 모자라서 빠져나가는 분 제가 한 분도 못 봤어요. 근데 지금 이제 많은 이제 의료인들의 뼈에 대한 책을 보시면 칼슘이 모자라는 사람들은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식사를 하루 두 끼 이상 하시는 분들은. 뭐가 문제였냐면 산성 음식 때문에 뼈를 먹는 세포가 자꾸 칼슘을 잡아먹었다는 것입니다. 이해되시죠, 이제? 네. 자, 그래서 여러분 우리 자, 창세기 1장 29절에 삼성 세탁기를 만든 분은 삼성 세탁기가 망가지면 세탁기가 망가졌을 때 AS를 어디 가서 해야 됩니까? LG에 가서 해야 될까요? 예, 삼성 세탁기를 만든 메이커에게 가야 고칠 수가 있겠죠. 자, 우리 몸이 망가졌을 때는 우리를 만든 메이커가 누구십니까? 네. 성경에 보니까 창세기 1장 29절에 자, 하나님께서 가라사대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열매 맺는 모든 과일을 너희가 먹는 건강하게 영생할 수 있는 먹거리로 주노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제 이해되시죠? 왜 동물성 식품을 제한하셨는지, 왜 피트산염이 많은 곡식과 과실과 견과를 먹게 하셨는지, 왜 채소, 저지방 채소로, 채식 식단으로 여러분이 암이 생기지 않도록 예방하게 하셨는지, 이제 여러분 예방의학을 이해하시겠습니까? 이게 여러분 건강에 유익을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 마지막으로 좀 좋은 말씀 한 소절 소개하면서 마치겠습니다.
제가 이혜인님을 참 좋아하게 됐어요. 여러분도 이혜인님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참 귀한 그 사역을 하신 분인데 대장암으로 참 많이 고생하셨죠. 여기를 좀 아셨으면 좋았을 텐데 <laughs> 좀 도움을 드릴 수 있었을 텐데 참 안타깝습니다. 예, 작지만 큰 결심, 참 내용이 너무 좋습니다. 아름답습니다. 자, 제가 좀 소개 좀 해드릴게요. 눈부시게 아름다운 흰 종이에 손을 베었다. 종이가 나의 손을 살짝 스쳐간 것뿐인데도 피가 나다니. 아, 이렇게 쓰라리다니. 나는 이제 가벼운 종이도 조심조심 무겁게 다루어야지 다짐해본다. 세상에 그 무엇도 실상 가벼운 것은 없다고 생각하고 또 생각하면서 내가 생각 없이 내뱉은 가벼운 말들이 남을 피 흘리게 한 일은 없었는지 반성하고 또 반성하면서. <laughs> 공감 너무 잘 되시죠? <laughs> 전 너무 공감이 잘 됐어요. 흰 종이에 저도 베인 적이 여러 번 있거든요. 그때 상처가 나면 참 쓰라렸어요. 근데 정말 오늘 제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참 마음에 많이 와닿습니다. 제가 무심코 내뱉은 말들이 혹시 여러분에게 상처가 된 것이 있다면 용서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laughs> 남을 피 흘리게 한 일은 없었는지 저도 오늘 반성하려고 합니다. 우리 모두 이렇게 제 자신을 한번 다시 점검하면서 오늘도 여러분들이 건강의 지혜로 힘을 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